전국 곳곳에서 전세 사기가 기승을 부리고.
최근 지방의 대학가 원룸 빌라촌에서 전세금 사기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전세제도 있잖아요.
네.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재수 없으면 물린다. 요게 전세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전세 계약에서 꼭 확인해야 할 다섯 가지 위험 요소를 함께 알아보려 합니다. 만약 이런 중요한 점들을 놓치면 어느 날 갑자기 경매 통지서가 날아오거나 계약이 무효가 되는 큰 문제에 봉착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을 통해 근저당, 신탁부동산, 선순위 임차보증금, 세금 체납, 그리고 위반 건축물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이 다섯 가지 포인트만 알고 있어도 여러분의 전세 자금이 안전할 수 있습니다. 그럼 하나씩 살펴볼까요? 첫 번째로 다룰 내용은 근저당입니다. 근저당이란 집주인이 돈을 빌리기 위해 집을 담보로 맡긴 상태를 말하는데요. 이 경우 집이 경매로 넘어갈 가능성이 있습니다. 등기부등본의 을구에서 근저당 설정 여부와 채권 최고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분의 전세 보증금이 일억인데 근저당 금액이 일억 이천만 원이라면 문제가 생길 때 우선순위가 밀리게 되겠죠. 그래서 계약서에 근저당 말소 특약을 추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약 문구는 잔금일에 근저당이 말소되지 않으면 계약 해지 및 보증금 반환이라고 작성하면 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근저당을 말소하지 않고 계약을 체결하게 된다면 추후 경매가 진행될 경우 은행의 근저당이 여러분들의 전세금보다 우선순위가 앞서기 때문에 매우 위험합니다. 반드시 말소 조건을 특약에 기재해 주세요.
두 번째는 신탁부동산입니다. 신탁부동산은 소유권이 신탁회사에 있는 상태로 이 경우 집주인과 계약을 해도 신탁회사의 동의가 없으면 계약이 무효가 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등기부등본의 갑구에서 확인할 수 있으며 만약 신탁 표시가 있다면 반드시 신탁회사와의 동의서를 받아야 안전합니다. 신탁회사와 계약을 하지 않는 경우 큰 피해를 입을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신탁의 경우에는 신탁 원부랑 임대차 확인 동의서가 필요한데요. 신탁 원부 및 임대차 확인 동의서를 구하는 방법은 이제 공인중개사들이 알아서 잘 구해올 거예요. 근데 만약 이를 간과하고 계약을 진행하게 될 경우에는 불법 점유로 인해서 집에서 보-, 그냥 일체 보증금을 돌려받지도 못하고 쫓겨날 수가 있거든요. 이유는 신탁 원부 내용에 따라서 임대차 권한이 나누어지기 때문입니다.
가구 주택에서는 선순위 세입자의 보증금이 후순위 세입자보다 우선적으로 회수됩니다. 즉 후순위인 나의 보증금이 위험해질 수 있다는 의미죠. 이 점은 확정일자 부여 현황을 통해 확인할 수 있으며 확인 없이 계약을 하면 선순위 보증금으로 인해 큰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다가구 주택의 경우에는 먼저 최우선 변제금이라는 용어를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경매 등이 발생을 하더라도 최우선 변제금을 돌려받을 수 있습니다만 올해 서울 기준의 최우선 변제금은 오천오백만 원입니다. 예시로 어떠한 집이 경매로 사억에 낙찰이 됐다고 하면요. 근데 여기에서 이분의 일을 또 해야 해요.
여러분들이 이제 이 집에 사 등으로 들어왔으면 이제 낙찰 대금의 사억 나누기 이분의 일 하면 이억에서 일 등 오천오백만 원 가져가고 이 등 오천오백, 삼 등 오천오백. 근데 여러분들은 남은 돈에 이제 이억에서 삼천오백밖에 가져, 못 가져가요. 삼천오백만 원만 가져갈 수 있습니다. 오 등부터는 이제 그 이억에 대해서 아예 받질 못해요.
네 번째로 다룰 부분은 세금 체납 문제입니다. 집주인이 세금을 체납하면 국세청이나 지방세 관련 부서에서 세금을 우선 회수하기 위해 경매를 진행할 수 있습니다. 만약 경매가 진행되면 임차인은 보증금을 돌려받기 어렵습니다. 계약 해지나 보증금 상환까지 위협할 수 있는 큰 위험 요소입니다.
정부 이십사에서 바로 발급이 가능하거든요. 간단하게. 그러니까 잊지 마시고 공인중개사한테 요구하세요.
마지막으로 설명드릴 내용은 위반 건축물입니다. 위반 건축물이란 허가받지 않은 변경이나 증축이 이루어진 건물로 대출 제한이 발생하거나 다음 세입자를 구하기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이런 문제를 피하려면 건축물 대장에서 위반 건축물 여부를 확인해야 합니다.
허그 보증보험이랑 전세 대출이 아예 불가하거든요. 그러니까 전세 계약을 할 때, 전세 물건을 찾을 때 아예 배제하고 이제 찾으세요.
오늘 소개한 다섯 가지 핵심 포인트 기억하시겠죠? 근저당, 신탁부동산, 선순위 임차보증금, 세금 체납, 위반 건축물. 이 모든 점을 꼼꼼히 확인하시면 전세 사기 피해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함께 안전한 전세 계약 문화를 만들어 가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